예, 저는 요즘 하반기 말씀 학교 안에서 신구약 중간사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성경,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사이에는 대략 사백 년이라는 간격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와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 아시죠? 말라기와 네, 마태복음 사이에 대략 사백 년의 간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백 년의 기간을 침묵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 이유인즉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 누구에게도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신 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공백기가 있기 때문에 침묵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백 년 동안 세계 역사에는 엄청난 일들이 있었습니다. 세계 역사상 대제국이라고 부를 수 있는 나라들이 그 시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이 그 시기에 다 일어났던 나라들입니다. 결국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그 기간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에 엄청난 일을 하고 계셨던 시간이 그 사백 년의 침묵이라는, 침묵기라는 시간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은 시간상으로 중간사보다는 조금 앞선 시대, 유다의 포로, 포로 귀환과 관련되어지지만 그 대제국을 연 페르시아 제국과 또 이스라엘과 무엇보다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감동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 고레스는 바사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잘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성경에 바사라고 부르는 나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입니다. 원래 페르시아 나라는 고레스 왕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이 지도에서 보면 여러분 이란 땅 찾아보셔 혹시 진녹색이 보이시죠? 진녹색, 그러니까 글씨는 잘 안 보이는데 진녹색에 있는 부분, 가장 작은 진녹색이 원래 바사라는 나라이었습니다. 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레스 이전 페르시아의 나라는 변변한 시장도 하나 없는 그런 미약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고레스가 바사왕이 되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파란색이, 전체 초록색이 페르시아 제국이었습니다. 그 모퉁이의 작은 나라가 저렇게 큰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고레스 왕이 페르시아 대제국을 만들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에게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는 내용의 본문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도 말하고 있는데요. 고레스 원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년은 첫 해를 말하는 것이죠. 네, 역사상 고레스가 페르시아 왕, 바사 왕이 된 해는 정확하게 비씨 오백오십구 년입니다. 오백오십구 년. 자, 이쯤 되면요, 성경의 역사를 좀 아시는 분들은 벌써부터 이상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처럼 고레스 왕이 유대인들에게 다시 고향으로, 고향으로 돌아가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라고 칙령을 내린 것은 비씨 오백삼십팔 년이기 때문입니다. 오백오십구 년과 오백삼십팔 년에는 대략 몇 년? 이십 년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성경이 잘못된 것일까요? 성경 기자 에스라가 적었잖아. 에스라는 에스라가 숫자 계산을 잘못한 것일까요? 네, 아, 고레스 원년은 비씨 오백삼십팔 년이 아니라 비씨 오백오십구 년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면 고레스 왕 칙령을 내린 연도를 맞추려면 고레스 원년이 아니라 적어도 고레스 이십일 년이 되어야 맞는 것은 아닐까요? 맞습니다. 정확히 칙령이 있던 해는 고레스 이십일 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특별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고레스 왕이 고대 근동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 바벨론 제국을 정복한 해가 비씨 오백삼십구 년이었거든요. 그리고 고레스 왕이 그 다음의 해인 오백삼십팔 년을 자신이 바벨론 왕이 되었음을 선포하면서 역사적으로 고레스 원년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그 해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모든 유대인들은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 칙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를 가장 궁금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고레스가 누구이기에, 어떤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하게 하신 것일까? 또 고레스는 왜 유대인들의 마음을 감동케 했던 것일까? 어쨌든 고레스는 유대인들의 마음에 참 감동적인 지도자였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으니 말입니다. 감동적인 지도자를 생각하니 지금 사실 지금 우리 시대가 바라고 기다리는 정치가들이 있다라면 한마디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지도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 순간 우리를 감동케 하는 정치가, 지도자들은 사라져버린 것 같기 때문입니다. 국가와 국민 전체를 감동시키기보다는 철저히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만을, 사람만에게 관대하고 또 그들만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는 지도자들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와 같은 생각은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지도자가 나오기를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고레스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페르시아 사람이에요. 그리고 정복자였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자기 나라 페르시아 백성을 위하고 그들을 감동해, 감동시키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자신하고는 전혀 상관없었고 대제국 페르시아에 비교하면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던 그런 유대인에게 그 감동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고레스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나? 여러분은 그런 생각을 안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고레스 왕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었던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고레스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 신이라 신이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어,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참 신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당시 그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믿음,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졌던 사람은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그는 자신의 민족의 종교, 곧 페르시아의 종교, 혹시 아십니까? 조로아스터교의 아후라 마즈다를 믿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후라 마즈다의 신은 그들은 빛과 지혜의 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본문에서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 신이시기에 유대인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 무슨 일이 있었어요. 분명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할 이유가 없어요. 정복자잖아요.
근데요, 사실 아쉽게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어떻게 감동시켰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고레스에 대한 역사적 기록과 또 성경에 나오는 내용으로 몇 가지를 유추해 볼 수 있어요. 먼저, 먼저는요, 고레스 왕이 바벨론 정복 후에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유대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명령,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고레스가 그 당시 유대인에게만 이와 같은 혜택, 곧 은혜를 베풀어 감동을 준 것일까요? 유대인에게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고레스 칙령은 단지 유대인뿐만 아니라 자신이 정복한 땅에 거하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각기 자기 고향, 자기 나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칙령을 내렸습니다. 유대 사람, 다메섹 사람, 아람 사람, 아몬 사람, 그리고 모압 사람, 니느웨 사람 등등. 그렇다면 결국 이 말은 바벨론에 의해 끌려온 모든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전 앗수르 제국에 끌려온 모든 사람들도 자신의 고향, 자신이 살던 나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선포하고 칙령을 내렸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역사적으로도 오늘 본문과 같이 유대인에겐 조금 더 특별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원칙적인 면에 있어서 붙잡혀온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나라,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 자유인이 되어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칙령을 내렸던 것이 고레스의 칙령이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더 감동적이고 감동적인 왕의 명령입니다. 어떠한 특별한 민족이 아니라 그 당시에 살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포했다는 것은 더 감동적인 사건입니다. 여러분, 고레스 왕은 왜 자신이 정복한 땅의 사람들을 각기 자신의 나라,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한 것일까요? 사실 고레스 왕의 이와 같은 행동은 그동안 제국을 다스렸던 다른 정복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행동이었습니다. 그 당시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전쟁에서 이기거나 정복한 사람들은 당연히 그 전쟁에서 이긴 기념으로 전리품을 취하거나 가축들을 취하거나 심지어 사람들을 자신의 포로, 노예로 삼는 것은 그 당시 모든 전쟁에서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 모습이 성경 곳곳에서 나오고 있죠. 여러분, 다윗은 어땠을까요?
성경을 많이 읽으셨잖아요. 그래도 다윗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잖아요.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전리품을 전혀 챙기지 않았던 그런 위대한 왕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다윗도 전리품을 챙겼고 그 나누는 모습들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이 전쟁에서 이겨서 패한 나라의 사람들을 끌고 와서 노예로 삼았다는 이야기는 없지만 다윗이 에돔이나 모압을 정복한 후에 그 사람들이 다윗의 종이 되었다는, 종, 노예가 되었다는 기록은 얼마든지 성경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 또한 그들을 끌고 와서 노예로 삼는다고 해도 그 당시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제가 여러분 전쟁을 지금 합리화하는 거 아닙니다. 전쟁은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그 시절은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기록, 기록에 의하면 다윗도 전쟁에서 주변국과의 전쟁에서 이긴 후에 그 나라로부터 조공을 받았습니다. 세금을 걷어들였다는 얘기인 겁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전쟁에서 진 나라와 부족들을 끌고 와 노예가 되고 엄청난 조공을 바치는 일은 일반적이었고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럼 지금은 안 그럴까요? 지금도 그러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이와 같은 일을 이스라엘도 당했지요. 네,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말입니다. 물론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앗수르와 바벨론은 이스라엘 곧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가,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포로로 끌고 가는 것만이 아니라 원래 살던 장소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의 터전을 서로 바꿔 살도록 하고 어떻게 해요? 피를 섞는 혼혈 정책을 썼습니다. 정복자들이 이런 정책을 썼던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먼저는요, 자신의 나라의 노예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 이런 정책을 썼던 것입니다. 서로 흩어져 살고요, 피를 섞음으로 인해서 결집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속적으로 세금, 조공을 거둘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제국을 건설했던 나라들은 하나같이 이와 같은 정책을 시행했던 것이었습니다. 그 좋은 예가 구약의 마지막과 신약에 등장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그토록 싫어했고 경멸했고 상종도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인이라고 불렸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과 역사를 보면요, 결국 남유다는 계속 제국에 대한 반란을 일으켰지만 북이스라엘 사람, 사마리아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정복자들은 이렇게 각 국가들과 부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은 이와 같이 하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을 사람들은, 정복자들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고레스는 이전의 정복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을 풀어주는 정책, 모든 부족들의 관습과 종교를 인정하고 각자의 고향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고레스 칙령을 내렸던 것이죠. 감동적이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 고레스 칙령을 세계 최초의 인권 헌장이라고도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걸 누가 만들어 가셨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레스 왕이 혼자 이와 같은 정책을 고민하고 아, 이렇게 해야겠다 결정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레스 왕이 그런 정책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왔던 조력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첫 번째 리디아라는 나라, 사진 일 장에 보면 짙은 보라색으로 보이죠. 짙은 보라색으로 보이는 나라가 혹시 지금 어느 나라 땅인지 아시겠습니까? 세계 여행을 자주 다니신 분들, 네, 지금의 튀르키예, 터키 땅입니다. 그 당시에 리디아라고 불렀는데 이 땅을 다스렸었던 크로이소스라는 왕이었습니다. 사실 이 리디아도 고레스에 의해 정복당한 나라였지만 이 리디아의 크로이소스 왕은 지혜롭고 현명한 왕이었습니다. 고레스는 그의 현명함과 지혜로움을 인정했고 자신의 스승처럼 모였고 모셨고 자기 아들에게도 조차 스승으로 모시도록 유언을 할 정도의 현명하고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가 여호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이 현명한 왕을 만나게 하시어 고레스가 이전 정복자들과는 다른 행보를 걸을 수 있도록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이 이와 같은 정책을 시행할 수 있도록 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바벨론 성이 무너지는 날, 곧 고레스 왕이 바벨론 성을 정복하던 날이었습니다. 성경은 직접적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은 그날 고레스 왕은 자신이 정복한 그 바벨론 성 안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백발 노인이 되었던 다니엘을 만났던 것이었습니다. 성경 다니엘서 보면 바벨론 성이 고레스에게 함락되는 날 다니엘은 바벨론 왕 벨사살의 요청으로 벽에 있는 글씨를 해석하고 있었고요. 그 해석으로 인해서 바벨론 왕 다음 가는 직책을 다니엘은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정복한 후에 다니엘은 페르시아가 다스리, 다스리는 그 바벨론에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다니엘 육 장 이십팔 절 보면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 어, 형통하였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다니엘서 구 장을 보면 다니엘이 오늘 본문에서처럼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의 선지자에게 알려주신 그 칠십 년이 다 되었음을 깨닫고 기도하는 내용이 다니엘서 구 장에 나옵니다. 무슨 말일까요? 결국 다니엘은 고레스 왕의 총리로서 고레스 왕에게 이미 칠십 년도 훨씬 이전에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왕이 태어나기도 전에 왕을 택하셨고 세상의 이 모든 나라를 왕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셨고 그 일을 이루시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왕 앞에서 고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예레미야서를 보여주었을 것이고 또 그 이전 이백 년 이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것을 딱 보여주며 알려주었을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 내용인데요. 우리 함께 좀 읽을까요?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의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물을 쳐서 부수고 세빗장을 꺾고 내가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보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여러분, 이 사실을 맞닥뜨렸던 고레스 왕은 이 정도면 감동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라는 단어가 딱 어울리는 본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고레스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부족들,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감동을 끼쳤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극적이기도 섬세한 감동의 스토리가 바로 이 본문의 이야기인 것이었습니다. 리디아 왕 크로이소스를 만나게 하시고 바벨론 성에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을 준비하시어 고레스를 만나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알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이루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고레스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온 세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이야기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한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 유대인에게 베푸시는, 또 온 민족, 온 나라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꼭 한 가지 기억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감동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어떤 누구에게 감동하시어 그 일을 꼭 이루신다는 뜻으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감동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사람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다른 일을 위한 감동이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인즉 정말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 감동을 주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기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이기적인 그리스도인. 이기적이다, 그리스도인이다. 사실은 이 말은 합쳐질 수 없는 단어입니다. 어, 그렇기에 하나님의 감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레스를 향한 하나님의 감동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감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절대로 우리가 될 수 없는 것이 이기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요즘 어떠한 감동을 주고 계십니까? 먼저는 그 감동이 정말 하나님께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지 아닌 것인지, 다른 일을 섬기고 사랑하기 위한 것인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을 더 한층 더 나아가 헌신하게 만듭니다. 오늘 마지막 절 사 절 보면요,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레스 왕은 지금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레스 왕이 이렇게 하나님께 감동되고 은혜를 받았더라면 스스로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말 한마디면 사람들과 병사를 시켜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 자기 힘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레스 왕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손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자발적 헌신의 기쁨과 감동이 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요, 진정한 헌신, 기쁨으로 하는 헌신은 헌신이 있는 곳에 감동이 있게 됩니다. 이것은 고레스 칙령에 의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이 아닙니다. 언제나 기쁨으로 헌신하는 자리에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느끼는 감동이 있게 마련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푸른 나눔에서 근육장애인 청년들과 그 가정들이 너나들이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잘 아시죠? 혹시 그분들이 섬기는 그런 사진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안 보셨다면 김일애 목사님 페북과 친구를 맺어서요, 빨리 그 사진을 보십시오. 예, 그 섬기는 모습의 사진을 보면 감동이 저절로 됩니다. 그리고 주일날 그 한 여름날 교인들을 위해 땡볕에서 주차하고 봉사를 하고 계신 분들을 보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하십니까? 불쌍하다 생각이 드십니까? 아닙니다. 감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매주 사랑으로 섬기고 있는 교사들을 보면요, 감동이 됩니다. 진정한 기쁨으로 헌신한 자리는 감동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감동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난 현장에서 땀 흘리며 구조활동을 있는 소방관을 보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하십니까? 감동이 당연히 있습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쁨으로 헌신하는 자리는 언제나 감동이 있기, 감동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킨 마음이 결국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했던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더욱 헌신하게 만들어 더욱 감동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우리 삶도 이와 같은 감동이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의 아주 작은 것부터 내가 아니라, 나만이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한 섬김, 사랑으로 감동을 줄 수 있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런 소망과 기도 제목이 있기를 바랍니다.